자, 조건부 두 상자 중에 하나를 골라 임의로 굿을 꺼냈더니 초록색이 나와 버렸지. 벌써 발생했잖아.
네.
그러면 초록색이 나올 확률, 초록색이 나왔는데 그게 A에서 나올 확률 물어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확률은 이런 거고, 초록이 나오는 경우는 A에서 초록이 나올 수도 있고 B에서 초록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 중에서 A에서 초록이 나왔다 이건 거고, 맞죠? 그러면 상자를 선택하는 확률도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물론 이분의 일이 약분돼서 없어지긴 하는데 A를 선택한다 이분의 일, A에서 초록이 나왔대.
십분의
십분의 사. 그 다음 B를 선택을 하고 B에서 초록이 나왔대. 팔분의 오. 이 중에서 A에서 초록 이분의 일에 십분의 사. 이분의 일은 뭐 다 없어질 테고, 약분하면 오분의 이, 통분하면 얘가 오분의 이라고 보고 사십분의 십, 이십오, 십육. 얘도 통분합시다. 사십분의 십육.